예, 오늘은 야곱의 축복, 야곱의 축복, 뭐 여러 성, 창세기에 야곱의 축복은 여러 군데 나와 있는데 오늘은 야곱이 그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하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주권이라고 하는 것은 그 모든 권리가 그에게 있다는 것이죠. 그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뭐 제가 어, 어, 뭘 가지고 있다 그러면 누구한테 줄까? 누구 마음입니까? 내 마음이죠. 내 마음입니다. 어제 우리 직원들 이렇게 모였을 때 어, 우리 아이들 그 뭡니까? 카드사에서 나오는 식권이 있어요. 아웃백 식권이 있는데 우리 애들이 오면 같이 먹으려고 그냥 뭐 나는 거기 가 거기 별로 취향이 안 돼서 애들이 오면 애들 애들을 데려가야 되겠다 하고 갖고 있었는데 보니까 지금까지도 못 오고 앞으로 두 달 안에 올 것 같지도 않고 <laughs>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우리 김전사님 애들이 아주 착해서 열심히 해서 야, 너희들 식구들 가서 다 함께 한번 회식해라. 그리고 제가 줬어요. 누구의 주권입니까? 내 주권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내가 죽은, 주고 싶은 사람에게 주는 거죠. 아, 왜 그거를 골고루 나눠주지 않습니까? 왜 꼭 그 사람한테만 줍니까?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없, 없죠. 왜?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주권이니까. 내 주권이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가지신 주권이 있어요. 그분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불공평하다 말할 수 없고 왜 그렇게 하시느냐고 말할 수가 없어요. 왜? 어떤 우리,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이 불공평하십니까? 그럴 수 있어요. 어, 어떤 사람은 있잖아요. 아, 별로 교회 봉사도 잘 안 하는데 그냥 하나님이 예쁘다고 계속 복을 주는 사람이 있어. 왜 하나님이 저 사람한테만 줄까? 왜 저 사람한테만 복을 줄까? 아, 성격도 개, 개차반인데, 아니 말씀도 순종도 안 하는데, 뭐 그렇게 보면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대표적인 사람이죠. 성깔머리가 대단하게 있는 사람이 유다입니다. 아주 성질머리 나쁘기로 유명한 사람이죠. 괴팍한 성격 가진 사람입니다. 아, 그런데 또 거기다가 말이죠. 장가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가지고 이방 여자, 그것도 무당의 딸한테 장가를 갔어요. 아니, 그런데 그 유다가 제일 복을 많이 받았어요. 그 가문에서 왕이 나오고 말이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볼 때는 어, 하나님 불공평하다고. 아니, 아, 착실한 베냐민도 있고, 어? 아주 그 장자 루벤도 있고, 어, 그런데 왜 하필이면 그놈한테 복을 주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만이 보시는 관점이 있어요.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게 있다는 거죠. 성질머리 개박했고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했고, 응? 뭐 그렇지만 하나님만이 보시는 게 있잖아요. 그게 뭘까요? 첫째는 영혼 살리는 일, 생명 살리는 일을 위해서 정말 누구도 하지 못하는 일을 했다는 거죠. 요셉을 형제들이 죽이려 할 때 그 요셉을 살려낸 사람이 누굽니까? 유다였어요. 생명을 살려낸 사람이 유다였죠. 교회가 어려울 때 곳간을 털어서 교회의 곳간을 채웠던 사람이 누굽니까? 그게 유다였어요. 그리고 어려운 일, 힘든 일 있을 때 제일 앞장섰던 지파가 누구 지파예요? 유다 지파였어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게 있어요. 성질머리 개, 어? <laughs> 개떡 같고 때로는 그 성질, 성질, 성질머리 있는 놈이 한몫한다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막 전쟁에 나갈 때도 우리가 먼저 가겠다고 그러고, 에? 그 어려운 광야길을 앞장서가지고 우리가 먼저 전진하겠다고. 항상 어려운 일이 힘든 일이 있을 때 앞에서 팍 밀고 나갔던 사람이 유다예요. 동생을 죽이려고 할 때 죽이지 말자고, 우리 형제 아니냐고 살려낸 사람이 유다죠. 성경에 보면 자, 원래 이스라엘은요 장자 축복권 원리입니다. 장자가 먼저 복을 받는 거죠. 장자 축복권 원리. 이 장자에 따라서. 근데 아브라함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요셉에 이르기까지 계속 이 장자 축복권이 바뀝니다. 장자 축복권이 바뀌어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장자가 누굽니까? 이스마엘이죠. 어쨌든 이 아브라함의 씨 아닙니까? 이스마엘이죠. 근데 누구한테 축복이 갔어요? 이삭에게 갔어요. 여러분, 이삭의 장자가 누굽니까? 에서 아닙니까? 그 축복이 어디로 갑니까? 야곱에게로 가요. 야곱의 장자가 누굽니까? 루벤이죠. 루벤인데 누구한테로 가요? 요셉에게로 갑니다. 요셉의 축복이 누구한테로 갑니까? 므낫세로 가야 되는데 에브라임으로 갔단 말이죠. 이 축복이 계속 바뀌는 장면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 이스마엘에서 이삭으로 넘어간 이유가 뭡니까? 어? 하나님의 약속 있죠. 약속의 자녀.
여러분, 이스마엘은 약속의 자녀입니까? 약속의 자녀가 아니에요. 자기들 뜻대로 낳은 자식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서 낳은 자녀가 이삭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에게 그 장자가, 장자권이 내려갔다는 거죠. 에서와 야곱은 어떻습니까? 에서가 복을 받아야 되는데 야곱에게로 갔습니다. 뭐예요? 에서는 뭘 소홀히 여겼어요? 장자권을. 이 장자권의 축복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망각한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뭐 그거 어? 네가 장자해. 내가 지금 당장에 배고파. 여러분, 이 장자권을 에서는 소홀히 여겼습니다. 근데 야곱은 그 장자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간절히 소망했어요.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요, 아니 목사님이 축복해도 아이 뭐 그냥 목사님 마음으로 축복해 주면 되지 무슨 목사님 손 얹었다고 꼭 복이 되는 거요? 별로 축복받는 것을, 축복기도 받는 것을 그냥 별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요, 아주 그냥 애들까지 아 목사님 축복기도 받아야 된다고 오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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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체로 목사님 우리 애들도 축복해 주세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 장자권이라는 걸, 축복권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우리는 에서와 야곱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루벤과 요셉에게 있어서 여러분, 루벤은 누구의 사랑을 거절해, 누구의, 누구의 사랑을 거절했어요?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권위를, 아버지의 사랑을 거절했고 아버지의 권위를 짓밟았습니다. 여러분, 루벤은 그 계모를 강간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아버지의 마음에 아픔을, 고통을 주었죠. 그래서 루벤은 장자권을 박탈당하게 되죠. 그래서 누구한테 갑니까? 그 아버지의 가장 사랑을 받았던 요셉에게로 갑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요셉의 두 아들, 오늘 여기 보니까 야곱이 축복을 하는데 이렇게 축복해야 되는데 손이 어긋나는 거예요. 손이 어긋나. 그 요셉이 아버지 눈이 안 보이니까 그러신 것 같은데 이게 아닙니다. 이렇게 풀어드리니까 아니야, 나도 알아. 나도 자꾸 이렇게 해야 되는데 손이 이렇게 간다. 나도 안다. 내가 이렇게 축복해야 되는데 므낫세를 오른손에 축복하고 에브라임을 왼손에 축복해야 되는데 손이 바뀐다. 나도 알아. 손이 바뀐다. 누구의 섭리입니까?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을요, 음? 내 생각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분의 마음에 맞아야 된다는, 그분의 뜻에 맞아야 된다는. 충성이라고 하는 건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는. 오래전에, 오래전에 그 지금도 기억나는 게 있어요. 뭐 우리 교회 떠나신 분이니까 예를 드는데, 교회에서 제가 그랬습니다. 아, 이제 카메라가 디지털, 디지털 시대로 바뀌는데 이 디지털 카메라로 교회 카메라를 바꿔야 되겠다고. 그랬더니 어떤 집사님이요, 말도 없이 가서 디지털 카메라를 또 가고 사왔어. 또 가고 사왔는데 자동 카메라를 사왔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그냥 쑥 찍으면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넓잖아요. 넓기 때문에 이 렌즈가 있는 카메라야, 카메라라야 이게 잡히고 그래요. 요새는 하도 카메라들이 좋아서 그렇지만은, 근데 똑같이 사왔는데 그냥 자동 카메라 보니까 제일 비싼 거 사왔더라고요. 제일 비싼 거 사왔는데 교회하고는 전혀 맞지를 않아요. 이분은 얼마나 빠르게 충성합니까? 그냥, 어? 그냥 가서 그냥 이미 말이 떨어지자마자 사왔어요. 아주 열심이죠. 충성이 열심이죠. 근데 누구 생각입니까? 자기 생각이에요. 목사님, 제가 하고 싶은데 어떤 걸, 어떤 걸 제가 사올까요? 목사님이 직접 사시겠어요? 어떤 걸 하면 되겠습니까? 물어라도 보았으면, 아, 이런 거 이런 거 하면 됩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사세요. 그러면 되는데 자기 그냥 자기 생각에 대해 이게 제일 좋은 거라 생각하고 가져온 거예요. 근데 그거 한 번도 안 써보고요. 우리 학생들, 청년들 쓰다가 예, 오래돼서 버렸는데 교회에서는 그거 한 번도 써본 일이 없어요. 왜? 안 맞아. 안 맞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충성하는데요, 자기 기분, 자기 생각, 자기 뜻에 따라서 하는 건 충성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분의 마음에 맞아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여러분, 다윗은 아버지 마음에도 안 들었어요. 사람들의 마음에도 안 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저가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다. 하나님의 주권은 뭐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오늘 야곱은 육신의 눈이 어두웠지만 영안이 열린 사람이었습니다. 어, 오늘 여기 봅니까? 십 절에 그런 말하죠. 십 절에 이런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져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안고 축복했더라. 여러분, 사람이요, 나이가 들어서 눈이 침침해도 이 육적인 눈은 흐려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눈이 흐려도 뭘 흐리면 안 돼요? 영안이 흐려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나이가 들면요, 눈이 침침해지는 이유가 뭘까요?
노안이 와서 이제 세상 그만 보고 하나님 바라보라는 거예요. 귀가 잘 들리지 않는 게 뭡니까? 세상 소리 듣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라고 하는 <laughs> 그런 뜻이 있다고 믿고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육적인 눈은 흐릴 수 있지만 영 안에 열려지는 축복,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십구 절에 보면 그런 말하죠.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나도 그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다. 나도 안다, 나도 안다. 내 손이 엇갈린 거 나도 안다. 근데 하나님이 하시는데 어떻게 하냐. 하나님의 뜻이 그런데 어떻게 하냐. 여러분, 므낫세라고 하는 이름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 므낫세라고 하는 이름은요, 잊어버려라 그 말입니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말은 창대하라. 여러분, 이 말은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면 잊어버려야 돼요. 뭘 잊어버려야 됩니까? 과거의 상처, 아픔, 나에게 해코지한 사람들, 나를 욕한 사람들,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 그 가슴에 품으면 절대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사람 마음 안에는 감옥이 있습니다. 방이 있어요. 방이, 방이 여러 방이 있어요. 여러분, 방 몇 개나 있어요? 많이 있어요. 방이 많이 있는데 어떤 방에는요, 감옥이 있습니다. 감옥이 있어요. 이 감옥 안에 몇 명의 죄수를 가둬놨는지 모르지만 저는 다 내보냈습니다. 다 훈방조치해서 내보냈어요. 이 안에 가슴 담아놓고요. 김집사 나와. 너 나쁜 놈, 내 돈 떼어먹은 놈, 너 나 욕했지. <laughs> 또 다시 감옥에 집어넣었다가 또 생각하면 꺼내서 또 괴롭히고 또 집어. 내 가슴속에 미운 사람 담아놓은 거 감옥입니다. 또 어떤 방에는요, 고마운 사람들이 있어요. 생각할 때마다 고맙고 감사한 분. 아, 정말 기도할 수 없을 때 기도해 주었던 분, 어려울 때 순종했던 분, 고맙고 감사한 분. 어떤 방에는 그리운 사람들 담아놓은 게 있고요. 우리 방, 여러 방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는 감옥은 풀은 제치기 바랍니다. 므낫세, 내보내라. 잊어버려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에브라임이라라. 이제 창대하라. 감사, 기쁨, 이것만 담아놓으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 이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말은 은혜, 감사, 축복, 이걸 담아놓아라. 그러면 이제 창대할 것이다. 이제부터 창대하라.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므낫세가 무슨 저주받은 게 아닙니다. 나도 안다. 므낫세도 큰 지파가 될 것이고 에브라임도 큰 지파가 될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이 에브라임을 더 축복하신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영안이 열리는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우리 자녀를 축복하는 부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를 축복하는 부모. 여러분 구 절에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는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자녀들에게 축복할 수 있는 권리가 부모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부모에게 있는 이 권리를 우리는 잘 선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내 부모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그 자녀들이 잘 되는 평강 주기를 원한, 아, 잘 되는 축복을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 말씀했고요. 민수기, 어, 뭐, 왔다 민수기 에, 육 장에 보게 되면 육 장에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예? 하나님이 그 아론에게 에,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축복하라. 여호와는 네게 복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축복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리라. 여러분, 우리가 축복하는 대로 어, 복 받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자식들, 자식들 이름 지을 때 있잖아요. 그냥 막, 막 지었어요. 막 지었습니다. 막 지었습니다. 그리고 막 지으니까 어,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막 불렀어요. 막 불렀습니다. 야, 큰 년아, 적은 년아, 뭐 그런 거 있죠. 또 뭐 거기다가 무슨 뭐 여러 가지 이름들 막 붙였죠. 그냥 욕할 때도 이 망할 놈, 돼질 놈, 뭐, 뭐 할 놈, 뭐 할 놈. 그러니까 망할 놈 하니까 망했고, 돼질 놈 하니까 돼졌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요, 소중하면, 그, 그렇게 불러주면, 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너는 큰 일을 할 놈이야. 너는 장차 이 교회 기둥이 될 거야. 너는 빌리그라함 같은 목사님이 될 거야. 너는 간디 같은 위대한 어? 지도자가 될 거야. 어? 너는 처칠 같은 위대한 어? 대통령이 될 거야. 링컨 같은 대통령이 될 거야. 너는 손재주가 좋으니까 위대한 에디슨 같은 과학자가 될 거야. 네가 우리 가문을 살릴 거야. 네가 우리 집을 일으킬 거야. 그러면 그 아이들 마음속에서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자란다고요. 여러분 자녀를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우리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리라. 여러분, 천국을 소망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야곱에게 있어서는 어쩌면 가나안은 돌아가고 싶지 않은 곳입니다. 왜요? 황망한 땅이거든요. 사막 땅이거든요. 농사도 잘 안 되는 땅이거든요. 비도 잘 안 오는 땅이거든요. 근데 지금 어디 와 있어요? 너무 좋은 데 와 있어요. 너무 좋은 데 와 있어요. 야, 이 고센 땅, 이 물이 넉넉하고 농사가 잘 되는 이집트에서 가장 비옥한 땅이 고센 땅입니다. 이 좋은 땅. 야, 이곳에서 너희 자손들이 번성해라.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이곳이 아무리 좋아도 우리가 갈 곳은 가나안이다. 이곳이 아무리 넉넉한 곳이라도 우리가 가야 할 곳은 가나안이다. 그 땅을 자식, 자식들에게 상기시키, 상기시키는 거죠. 나는 여기서 죽으나 너희들이 가야 할 곳은 가나안이다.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은 가나안이다. 우리는 그걸 잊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천국을 심어주고 우리의 마음속에 천국을 소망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가나안 땅을 몰랐기 때문에 그렇지 알고 나면 그 땅이 얼마나 큰 축복의 땅입니까? 여러분, 애굽 고센이 아무리 좋다 해도요, 가나안 땅 비교할 수가 없어요. 이 가나안 땅에는 뭐만 있으면, 물만 있으면 최고로 좋은 땅입니다. 최고로 좋은 땅. 여러분, 이 고센 땅이 좋은 것 같아도요, 비가 오면 홍수가 져가지고 물에 잠기는 땅이고, 어? 비가 안 오면 땅이 쩍쩍 갈라지는 땅입니다. 비 때문에 저 캄보디아고 하는 나라는요, 물이 많아서 농사 못 짓고 물이 없어서 농사 못 짓는 나라입니다. 우기 때는 물이 막 차고 넘쳐가지고 논, 논 위에다가 밭 위에다가 물이 꽉 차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물이 쫙 빠지면요, 건기 때는 비 한 방울 안 와가지고 땅이 쫙쫙 갈라져가지고 농사 짓지 못하는 나라. 물이 많아서 못 짓고 물이 없어서 못 짓는 나라. 그게 캄보디아죠. 이 고센 땅이 그런 땅입니다. 그런데 거기는 나일강이 흐르기 때문에 항상 물이 넘칠 때가 많죠. 근데 가나안 땅은 어떤 땅입니까? 비가 오면 물이 쫙 빠져. 그리고 그 속에 물을 품고 있어. 이 사토라고 하는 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땅을 파면 그 속에 물이 들어있어.
비만 오면 농사가 최고 잘 되는 땅, 그게 가나안 땅입니다. 여러분, 성도의 삶이 그렇습니다. 은혜만 있으면 행복한 사람. 여러분, 우리가 이 삼 주 동안에 샤우팅하면서 우리 모두 행복해질 것입니다. 말씀이 물이니까 말씀이 우리 심령에 떨어지고 이 말씀이 우리 속에서 막 살아 역사할 때 기적을 경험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고 하는 것을 이 샤우팅을 하며 체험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살아있다고 하는 걸. 여러분, 이 샤우팅을 하면서 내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막 역사하는 걸 느낄 거예요. 막 살아 꿈틀거리는 거를 느낄 겁니다. 지난번에 한 거하고 또 다르게요. 예? 입 열면 뭐가 터져 나올까요? 말씀이 터져 나와. 이제 보세요. 말씀이 터져 나와요. 막 생각이 나고 기억이 나요. 할렐루야. 이 말씀의 잔치, 축복의 잔치가 이 삼 주 동안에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